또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으셨어요? 네. 아니 근데 수요일인데 어떻게 왔어요? 반차. 반차. 반차 써도 되는 거예요?
네.
미리 공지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반차 뺐어요.
어. 뭐라고 거짓말했어요?
시험 본다고 거짓말 치고 왔어요. 개인 사정.
개인 사정.
난 당당하게 말하고 왔어.
여기 온다고?
남편한테.
또 반차인가?
저는 김천에서 왔어요.
김천?
네. 처음으로 오빠 보러 왔어요.
진짜로?
오.
어, 고맙다. 재밌었어?
네.
네. 저도 안 물어봤어요. 맞아요, 그 노래 좋았는데. 아, 그 제가 느꼈을 때는 저희가 그 그렇게 좀 우울하게 가는 씬이 너무 길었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이 조는 모습을 보고 연출님이 빼지 않았나 생각을 잠깐 해봐요. 코 고시는 분들 몇 분 계셨어요.
엄마야.
생각한 거야.
생각한 거예요?
너무 아쉬웠어요.
즐거웠습니다.
네.
네? 아, 네, 계속 하고 있고. 네. 아니, 그 온, 감기가 오늘 걸려서 아침에 병원 갔다가
아.
그래서 좀 정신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안무 틀린 거 보셨어요? 아니, 그래서 어 잠깐만 여기서 뭐였지? 갑자기 머리가 더 하얘져서 일단 돌아야지 해서 돌긴 돌았는데 반대로 돈 것 같아요.
괜찮아. 오늘은 틀렸어도. 네.
누가 틀리셨어요?
맞아 맞아.
아, 네, 그 멘트 그 맞아요. 아, 너무 잘하시니까. 아니요, 형이 늘 연습해오고 뭐 대기실에서 항상 니엘아 나 이거 준비했으니까 오늘 이거 해줘. 네, 과장님 픽으로 늘 그 노래네. 아무튼 뭐 그랬다. 저야 뭐. 아, 뭐 괜찮죠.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
가능하니까.
버텨볼게요.
네?
버텨볼게요.
컨디션 안 좋으면 얘기하세요.
스케줄 조정 가능해요?
아니요, 이제 못 오시네.
질문 있는데요.
댄스 추시는 거. 아니, 호응을 해주는 게 다 더 좋죠. 그래야 형도 준비한 보람이 좀 있어요. 호응을 편하게 마음대로 그런 극이기 때문에. 네, 좋은데요? 네. 콘서트요? 아마 올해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올해는 좀 바빠요. 틴탑은 티오피한테 물어봐야 돼서. 네, 솔로는 아마 올해는 안 하지 않을까.
역시 시월까지 바쁠까?
하반기에도 많이 바빠요.
어, 시월 이후로도 바쁜가요?
네.
시월까지 빼놨는데.
십이월,
아,
일월까지는 바쁠 예정입니다. 차한밤은요, 아, 그게 좀 문제가 있어서, 네, 아마 당분간은 차한밤은 못할 것 같고, 뭐 다른 좋은 컨텐츠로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넘버도 바뀐 거 있지만 화음 라인도 좀 바뀐 것 같은데, 그쵸? 화음 라인도 조금 바꿨죠.
맞아요.
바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힘들어요. 자꾸 옛날 게 튀어나와서. 아무튼 뭐 수요일인데도 진짜 반차 내시고 남편 허락 받으시고 너무
저희 호흡 좋았어요?
너무 재밌게 저도 여러분들이 호응해주니까 더 신나게 할 수 있어요.
열심히 했어요.
요번에 무대가 좀 많이 가깝잖아요.
어, 진짜 가까워요.
너무 가까워요.
어때요? 가까우니까 좋지 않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제, 어제 사영미 주임님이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시던데.
어, 너무 가까우니까 살짝은 좀 멀어지지 않나. 너무 가까워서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그 여러분의 시선이 너무 잘 느껴져요.
아,
제가
모두가 날 보고 있구나.
네?
딴 데 볼까요?
한번 보셔야죠.
그지?
그러니까 보지 말라는 건 아니고 어, 십 초 이상 고정하지는 않.
그러게 오늘 드러머분이
잠깐 일 초 딴 데 봤다가 다시.
오늘 드러머분이 너무 예쁘게 생기셨더라고요.
아, 은기요? 너무 예쁘죠. 은기 너무 잘하고. 창현이 공연 보고 가시는 분들 계세요?
네.
아, 보고 가요? 안 보고 가시는 분들은 나중에 다 얘기해 줄게요.
우리는 살았네.
어, 이제 정말 중앙으로 안 나오시나요?
네?
중앙으로 안 나오시나요?
아, 그 객석으로요?
네.
아, 객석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오늘도
음.
네.
아하.
까먹었죠. 네, 노래에 좀 집중했습니다.
지금 끝나면 또 연습 가세요?
아니요, 오늘은 쉬어요. 오늘 쉬고 어, 내일 일정이 또 있어서 내일 일정하고 컴백 준비도 또
맞아요.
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하지 말라 그래요.
기대하게 만들었잖아요.
기대감을
어.
아니, 진짜 방송은 전혀 일절 안 하는 거예요.
네.
유튜브는?
유튜브 유튜브는 뭐 그냥 조금?
조금.
네, 그, 그니까 지금 할 수가 없습니다.
컴퓨터 아직도 못 고쳤어요?
시간이 안 돼. 컴퓨터 아직도 못 컴퓨터 아직도 못 고쳤고요.
기사 보내드려야만.
당근 아저씨가 연락을 안 받. 아무튼
용산을 가는 게 빠를 것 같아요.
네, 그게 빠를 것 같아요. 뭐 노래 컴백 노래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앞으로 팬싸 더 많이 나오나요?
컴백 노래 기대하지 말아주시고 기대치를 최악으로 낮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팬싸 더 어, 나오나요?
근데 팬싸를 몇 번 하시는 게 좋아요?
많이 하면 좋겠죠.
일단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좋아요.
싫어하시는데.
좋아, 좋아요.
네? 팬미팅을 저, 저도 너무 하고 싶은데 저 생일 팬미팅이 있지 않을까? 아, 그리고 또 재밌게 뭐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질문이요. 혹시 응원봉 따로 계획은 없으신가요?
아, 응원봉을 제가 만들려고 계속 그 저기 응원봉 회사라 그래야 되나요? 연락을 취했는데 어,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방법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얼굴로
네네. 그거를 다시 시작하라고요?
예쁘던데.
네. 괜찮았어요?
네, 너무 그걸 구할 수가 없어요.
아, 그거는 이렇게 인스타로 보내주시면 소바리 인스타로.
사장님한테 좀 만들어 달라고.
네, 사장님한테 디엠 많이 보내주시면 아마 사장님 만들어주시지 않을까.
아, 저 질문 있는데요. 엔리스 이기 실물 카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엔리스 이기 실물 카드요?
그거 그 카드 예뻤잖아요.
맞아요.
맞아.
대표님한테 지금 상의를 해야 돼서 독단적으로 결정을 못.
저희가 대표님 언제 보죠?
네? 대표님은 이 수면 밖으로 드러내기 싫으시다고 언제 한번 수트 입고 나온다고요? 대표님이요? 네. 대표님 좋아하시나요? 대표님이 저도 못 만나요. 아, 저도 잘 못 만나서 네, 서로 소통만 하고
서로 디엠만 하고.
디엠만 하고 가끔 카톡하고. 아무튼 진짜
어여 가서 쉬세요.
여러분들 비가 쏟아지기 전에
약 먹고 푹 자요.
네. 아까 맞았어요.
기다리니까 오더라고요.
비 왔어요. 온다.
어, 어, 안 돼. 어여 가세요. 뛰어요. 해자. 안녕.